국민의힘 전당대회를 보름 앞두고 광주에서 처음 열린 합동연설회. 김건희 여사 문자 논란 등으로 충돌해온 한동훈, 원희룡 후보는 서로를 향해 날선 발언을 이어갔습니다.
그렇게 당을 망가뜨리면서 이기면 뭐가 남습니까? 저는 그러지 않고 앞으로도 그러지 않겠습니다.
아직 팀의 정체성을 익히지 못하고 팀의 화합을 이끌어내지 못하는 사람에게 당대표를 맡겨서 실험을 하기에는 우리의 상황이 너무 위험합니다.
나경원 후보는 줄 세우고 줄 서고 이런 못난 모습으로 민주당을 이길 수 있겠냐. 윤상현 후보는 괴멸적 총선 참패에도 반성 않는 당의 모습에 분노한다며 두 후보를 싸잡아 비난했습니다.
여러분, 맨날 사사건건 충돌하는 당대표, 또 눈치 보고 끌려가는 당대표로는 안 됩니다. 지방꼴이 되겠습니까? 저 나경원이 하겠습니다.
계보정치, 오다정치, 줄 세우기가 우리 당의 썩은 기득권이 저 윤상현이 꼴찌의 기적으로 보수혁명을 이룰 수 있게끔 당원 여러분들이 저 윤상현을 기억해 주십시오.
연설회 직후 취재진과 만난 자리에서도 후보들 간의 신경전은 치열했습니다. 김 여사 문자에 답하지 않은 한 후보에게 다른 후보들이 사과를 요구했고 한 후보는 당대표가 되더라도 공과 사는 분명히 구분하겠다고 맞받았습니다.
당연히 사과해야 된다라는 것이 저의 입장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저도 논란을 끝내는 것이 맞겠다.
그분들은 당대표가 되면 영부인께서 당무 관련해서 상의하시면은 답하실 겁니까? 저는 답하지 않을 겁니다.
합동연설회에 이어 내일부턴 티비토론도 시작돼 김 여사 문자를 둘러싼 후보 간 비방전은 더욱 노골화될 걸로 보입니다.